또 매일 하는 팩이 있는데요.
네.
그것은 바로 스피루리나 동안 팩입니다.
어, 이거 뭔가요?
예, 이거는 스피루리나라고 그래요.
스피루리나. 어, 뭐죠 이게?
네, 바닷속 깊이 사는 해조류로서 피부 노화 방지에 아주 좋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고 어, 그리고 몸의 노폐물을 배출해 주는데 아주 탁월한 성분을 가지고 있어요.
음. 어, 그러면 이 스피루리나를 직접 우리가 슈퍼에 가면 구할 수 있는 건가요? 네.
혹시 저기 홈쇼핑에 팔아요.
아, 팔아요?
네. 네.
아.
그래서 항산화, 피부 노화 이런 거에 되게 좋아가지고.
아.
방송이에요? 전화 좀. 얼마에 구성되어 있죠?
네, 열 병에 무이자 십이 개요.
예, 스피루리나가 먹는 식품으로도 좋지만 주름 감소하고 또 피부 탄력을 높이는데도 정말 좋거든요.
네네. 음.
그래서 저는 팩을 만들 때도 이용하고 있어요.
어.
어, 여기 지금 유산균이 풍부하게 들어있는 요거트가 있는데요.
네. 요거트에다가
스피루리나 가루를 소량으로 넣어서 여기에다 그냥 밀가루를 약간 넣어주세요.
밀가루를.
자, 이렇게 만들어진 스피루리나 팩인데요. 어, 어렵지 않죠?
아, 벌써 완성인가요?
네. 예.
그럼 저희는 이제 메이크업을 한 상태니까 저거 목에다도 바르면은 음. 목에도 좋겠네요.
어, 네. 좋은 말 하셨어요. 어.
안 하거든요.
어, 지선 씨가 너무 똑똑해서 좋아요. 항상 목도 얼굴이라는 생각으로 목 바를 때 항상 목에도 같이 발라주시면 어, 목주름도 예방되고 얼굴도 예뻐지는 일석이조의 효과가 있어요.
음. 네네.
어, 선생님 보시기에는 우리 김지현 씨 목주름 지금 상태 어떤가요?
양호합니다.
그러나 봐.
아, 목에다가.
목에다.
아, 선생님, 선생님, 목에다가.
지선 씨, 여기 목에 있는 주름을 제가 지워드릴게요.
네.
저는 그만.
주름아, 없어져라.
아니 근데 잠깐만 언니. 언니 남편이랑 싸울 때도 이렇게 어 당신 어제 왜 이렇게 늦게 들어왔어요?
그렇지 않아요. 싸울 땐 다른, 다른 사람 돼요.
어 그래요? 그럼 싸우는 것처럼 얘기 좀 해봐요.
<laughs> 조용히 해. 조용히 해.
효성 씨가 보시기엔 어때요?
아, 정말 그 타고난 것보다도 확실히 꾸준히 이렇게 노력을 하시니까 그 결과물이 이렇게 나오는 것
네.